The data gives you a high probability of surviving this round of testing. Unless you wish to cease testing, you should prepare to move, candidate.
화력 지원 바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그 롤, 로레타 아저씨 마이크 안 되는 거 알고 있죠?
아, 지금 켰어요. 또 혼잣말 했네요. <laughs>
이 오른쪽에 있는 것 같아요. 이쪽.
네.
맞네. 건너편에 있네요.
열까요?
딸피, 딸피.
아!
맞췄어요.
어, 있어요.
어, 있네.
어, 없어요. 저 피 없어요. 어.
어, 어.
어, 도망가고 있어요. 도망가고 있어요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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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우, 씨.
Nice.
Wow. Nice, nice.
감사합니다.
화력 지원대 출동!
여기 해병 암호 있어요.
암세, 암세. 아, 또, 수- 청년방어구. Nice.
어디 그루트 없나? 아니, 모르겠습니다. 든든히.
든든한 해노.
어? 아, 여기 있다. 찾았다, 찾았다.
뭐요?
그루트.
그루트예요?
어, 안 돼.
수제 드려요?
아니요, 저 수제는 맞는데요.
수제 투척 중.
그럼 좋아.
아, 여기, 여기. 청년단 방어구.
네. 여기.
사사구경.
아, <laughs> 사사구경.
야, 저거.
피파이, 피파이터 생각난다. Are you crazy? 아, 맞았나? You crazy.
맞아요.
I love. Yes, I love.
Thank you, but you crazy.
Thank you. You crazy.
아, 정말 대단해.
진짜 목소리가 담배 졸라 펴가지고 그 가래 겁나 낀 목소리잖아.
목구멍에 낀 목소리. 예.
걸걸하던데 엄청.
아, 해킹 안 된다.
아저씨 혹시 저한테 전기 지지직 소리 나나요? 전기 소리?
아니요?
나는
어, 뭐야. 미니건이다, 미니건.
어, 아저씨 도망가세요. 그 저기 있단 뜻인데. 저희
밑으로 뛰었어요. 어, 화학도 있네. 어디 갔어?
어이, 어이.
많이 있어야지.
어이 어이.
칸 아저씨 피 채우세요.
아, 밑에.
Nice.
You are not in the safe area of the storm.
아니,
Soon you will die in a nuclear flame.
스팀팩이 없는데요?
여기 다들 거지야.
그니까요.
저는 탄알도 없어요 이제.
뭐 드릴까요? 뭐 쓰세요? 오 점 오육?
저는 수제를 버리는 걸로 선택했습니다.
어? 오, 저 오 점 오육 있는데?
아, 그래요?
얼마 안 되긴 하지만. 어, 오 점 오육 백팔십 발.
Wow. Minigun 드릴까요?
아니요?
내가 먹을걸.
<laughs> 여기. 아이고. 아이고, 어떻게 됐어. 여기 오 점 오육.
이모티. 감사합니다.
일단은 유탄은 없긴 하지만 혹시 유탄 있으신 분.
Stimpak 드릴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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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저 스티팩 있을 드렸나요?
스팀팩 디고 왔으면.
잠깐만. 아저씨 가지 마시고 어딜 가요? <laughs> 루벤 아저씨.
마음이 급해요. 아,
안 급하죠?
또 붙어 있는데요, 근데?
<laughs> 네?
저
있어요?
아, 의사.
속도감 붙어 있는데?
<laughs> 그럼 저기 캄브라도 아저씨 있어요?
의무병. 의무병.
아,
아.
아 이거 캄브라도 아저씨 본 계정이 아니구나. 본 계정인 줄 몰랐네.
저는 칸 브라다입니다.
아니,
칸 브라다. 어, 소형하게.
아, 이반 이 자식 어디 있지? 뭔가 가게에 너무 찝찝해요.
음? 캄브라도 아저씨 그거 없나?
아, 정면?
저 밑에 탄약 상자에 유탄 없었나요?
네.
오케이.
못 봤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어, 테슬라.
진짜 무섭게 써놔. 에프비아이! 에프비아이!
저기 앞에 가는 아저씨 둘이 속도강이라서 저희가 빨리 뛰어가야 돼요.
어.
<laughs> 어, 뒤에 있어요? 아니다. 파리다, 파리.
어, 파리가 이렇게 사람처럼 돼요. <laughs>
그니까요. 어, 쏠 뻔했잖아. 어? 유탄 수가 있나 본데요? 백구십오.
어디를 쏘시는?
여기 뒤에?
Your team has destroyed an enemy squad.
어이, 어이.
Seems they chose their comrades poorly.
씨.
아, 미쳤잖아 지금.
오 점 오육?
얘는 또 그게 없고 여기 수제 있고.
어? 제 위에 한 명 있어요?
집 위에 한 명 올라가시면 있습니다.
아, 에프비아이! 에프비아이! Open up! <laughs>
와, 뭔 이렇게 난리가 났어? 움직여야 됩니다.
그니까.
어느 순간 오 점 오육에 오백 발이 됐어요.
<laughs>
<laughs> 어, 유탄 발사기다.
예, 발사기 있어요.
아, 유탄이 없지. <laughs>
저도 유탄이 얼마 없어요.
아, 사람.
Nice.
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이죠.
루벤 아저씨 스팀팩이 없으신가?
아, 차고 있어요. 근데 조금씩 조금씩 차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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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
저쪽에 다 있나 본데. 다 있네요.
아, 이 새끼 뭐야 이거? <laughs>
잡았어요.
아이,
Your survival is predicated on your ability to move to the storm's safe
Nice.
일반
area. You have achieved complete destruction of a group of rivals.
오, nice 아이반.
아, 아니 아줌마가 삽을 끌고 쫓아오는데, 오, 무서워.
어? 저격? 어디서 맞았는지 몰라요. 은행 옥상인 것 같은데. 아, 은행 옥상.
에프비아이!
은행 옥상인 것 같아요. 은행 옥상.
은행 옥상에는 안 보입니다. 저는 주차장 쪽에 소리 들렸거든요.
아,
저 살리지 마세요. 저 살리지 마세요. 죽어요, 저.
안 돼.
살려도 돼요.
살리고 있습니다.
내가 살리려 했는데.
아, 감사합니다.
에프비아이! 안 나오네.
방금 수류탄 던지신 분?
전 안 던졌어요. 유탄은 던졌어요. 유탄 쐈어요.
수류탄 그러면 은행 맞아요. 은행.
은행이에요?
네. 제 뒤에서 날라왔거든요.
아하. 일단 그리고 여기 그 주차장에 포탑이 세워져 있어요.
은행 들어가야겠다. 안 나오면 들어간다.
예? <laughs> Nice.
Nice.
잡았어요.
저 친구였어요.
예, 옥상에 있었네.
나무적 하나.
최고의 sniper. 프리백.
여기는 뭐
이제 해킹 타임인가요?
그러지 않을까요? 아, 해킹. 아, 여기 여기 되겠다. 에프비아이 아니에요. 여기 다 다 어 뭐야?
어? 어?
난죽택이야?
난죽택.
갑자기야. 갑자기 죽어가지고.
난죽택.
씨.
A fine group of candidates. Your victory was absolute.
<laughs>
Now, return to the vault.
어?
Nice.
저 친추도 있는 사람인데?
네.
<laughs> 그냥 저 사람.